살아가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그 꿈을 중심으로 요셉이 어렸을 때 꾸었던 이 꿈이 그의 삶 전체에 어떤 영향력을 미쳤는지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통해 살펴볼게요. 제가 전 인생을 좀 살펴보기 전에 여러분 창세기 37장을 한번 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가 10대 때로 보입니다. 이 17세를 기준으로 해서 요셉 삶을 쭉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 창세기 37장에 보면 요셉이 두 번의 꿈을 꾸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몇 절을 보시느냐? 자, 6절과 7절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PPT는 따로 없습니다. 그냥 한번 같이 읽어보세요. 두 절을 시작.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자, 곡식단을 묶는데 그 단이 당신들의 단, 형들의 단입니다. 여러분, 요셉이 형이 10명이 있었습니다. 요셉은 11번째 아들이었고요. 그리고 10명의 형들이 있었습니다. 그 형들에게 우리가 곡식단을 묶는데 당신들의 단이 내 단에 절을 하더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신기한 꿈을 꿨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꿈, 어떤 꿈을 꿨는지 좀 보죠. 9절을 한번 보시죠. 9절 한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굉장히 독특한 꿈이죠. 해, 달, 그리고 별이 11개. 사실은 요셉이요, 형은 10명이었지만 12 형제가 있었습니다. 자기 동생이 베냐민이라고 또 있었거든요. 이 11 형제가 있었습니다. 자기 말고 이 11 형제가 를 상징하는 그 별들이 자기한테 절을 하는 두 가지 꿈을 꿉니다. 자, 곡식단이 절하는 꿈, 해와 달과 11별이 자기에게 절하는 그런 꿈을 어려서 이렇게 꾸게 됩니다. 두 가지 꿈. 이 꿈이 요셉의 전 인생에 어떤 영향력을 끼쳤는지 우리가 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세 가지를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 한번 좀 따라해 주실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 자, 그 다음에 죄를 대항하라. 복의 통로로 살아라. 자, 기억하실 수 있겠죠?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 그 다음에 죄를 대항하라. 그 다음에 복의 통로로 살아라. 이 세 가지를 한번 좀 같이 살펴볼게요. 첫 번째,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 이게 무슨 의미냐? 여러분, 이 요셉이 살던 시대, 이 창세기는요, 창세기니까 이 성경이 기록되지 않았겠죠. 당연히 이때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없던 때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떤 식으로 많이 말씀해 주셨냐 하면 꿈이라든지 천사라든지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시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꿈을 보여주셨는데 지금 두 꿈을 이제 보여주셨어요. 이게 요셉이 이게 뭘 의미하는지 사실상 어릴 때 내용은 몰랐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지? 왜 내가 이런 꿈을 꾸지? 잘 몰랐습니다. 그런데 하나 요셉이 안 게 있어요. 뭐냐 하면 하나님이 내 아버지 야곱의 하나님이 나를 찾아와 주셨고 나를 택하셨다. 이거를 알았어요. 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죠, 여러분. 의미는 잘 몰라요. 이게 도대체 무슨 꿈이지? 의미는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이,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셨다는 게 믿어졌어요. 이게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지금 요셉이 너무 흥분해서 형들이 이런 말하면 좋아하지 않을 거라는 걸 느끼지도 못한 채 형들에게 막 얘기를 하고, 형들, 내가 꿈을 꾼데 형들의 곡식단이 나한테 절을 하더이다. 이 말하면 맞을 거를 지금 이제 좀 분위기상 알아야 되는데 전혀 감지를 못하는 거예요. 형들, 아빠, 엄마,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이 말하면 혼쭐이 날 줄을 알아야 되는데 이 요셉이라는 10대 소년이 정신없이 이 말을 하고 있어요. 왜? 하나님이 자기에게 찾아오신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특별한 사람이 된 거예요. 여러분, 야곱이라는 사람이 요셉의 아빠라고 그랬죠. 지금 꿈을 꾼 요셉의 아빠가 야곱이라는 사람이죠. 그럼 여러분 야곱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야곱은 쌍둥이 형이 있었는데 에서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에서는 야곱보다 훨씬 힘도 세고 뭐 장사고 인기도 있고 결혼도 일찍 한 그런 상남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에서라는 사람보다 열등해 보이는 야곱이 형을 등쳐먹고 어떻게든지 이겨보려고 그러는데 안 되니까 결국 쫓겨가요. 쫓겨가다가 그래서 잠을 자는데 꿈을 꿉니다. 자, 꿈을 꾸는데 하나님이 하늘과 땅 사이 사닥다리를 하나 보여주시면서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그 위에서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해주세요. 자, 창세기 28장 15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아니, 그냥 보세요. PPT에 있어요. 있죠? PPT에. 네. 주여. 내가 읽을까요, 그냥? 제가 읽을게요. 아니, 여러분 보세요. 창세기 28장 15절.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이게 야곱이라는 사람, 요셉의 아빠가 젊은 시절 하나님과 동행을 진짜 시작하는 첫 꿈에서의 말씀이었어요. 자, 이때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기록된 성경 말씀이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꿈이라든지 천사로 이렇게 나타나셨단 말이에요. 야곱이라는 사람이요, 별로 괜찮은 사람이 아니에요. 세상에서 어떻게 승리할 수 있고 세상에서 뭐 이렇게 잘 나갈 수 있는 어떤 힘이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형 등쳐먹고 두 번 속여먹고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쫓겨가는 불쌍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에게 일방적으로 다가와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를 이 땅에 돌아오겠다고 약속의 말씀을 무엇을 통해서 주셨느냐? 꿈을 통해서 주셨어요. 그래서 이 당시에는, 지금은 아니에요. 요즘에는 우리가 꾸는 꿈들이 대부분이 견몽이라고 하죠. 견몽. 근데 이 당시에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야곱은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는 걸 처음 깨닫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게 돼서 나중에요, 이 사람이 형보다 늦게 결혼을 했지만 부인이 넷이고요, 아들을 12명 낳아요. 그 중에 11번째가 요셉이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이게 어떻게 적용되느냐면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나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질 때, 말씀이 우리의 삶에 들려질 때, 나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믿어질 때, 이것이 요셉이 꿈꾼 것과 야곱이 꿈꾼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아, 나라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나를 위하여 주셨구나. 이게 내 마음에 믿어지는 이 사건이 바로 나를 택하셨다는 사건이고, 이것이 모든 삶을 이끌어가는 데 대해서 원동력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 기억하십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예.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려질 때 그게 믿어지는 거예요. 로마서 8장 30절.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셨음이 오늘 믿어지십니까? 네, 요셉이 그걸 경험한 겁니다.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을 찾아오셨네. 왜요? 요셉은 11번째 아들이잖아요. 여러분, 요셉 앞에 있는 10명의 아들이 다 배다른 형들입니다. 한 명도 자기 엄마의 아들이 없어요. 자기 엄마 낳은 첫째 아들이 자기고요. 자기 엄마 낳은 둘째 아들이 베냐민인데 둘째 낳다가 엄마가 죽었어요.
그러니까 이 요셉이라는 애는 그냥 아빠가 있을 뿐이에요. 그 동생, 형들이 막 기라성같이 있는데 나이 차이 엄청나고요. 자기가 어떻게 이 인생을 살아갈 힘이 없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셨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 인생을 살아갈 때 사도 바울의 힘이 된 것이 무엇입니까? 아니, 내가 예수를 죽이는 핍박자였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을 상해하는 자였다. 근데 그리스도가 나를 찾아와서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근데 내가 너를 위해 죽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그 다음이 중요해요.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나와 예수 그리스도가 상관없는 게 아니죠. 예수가 누구를 위해서 죽으셨어요? 옆집 아줌마를 위해서 죽으셨어요? 목사님을 위해서 죽었어요? 예수가 나를 위해 죽었다. 나를. 어린 요셉은 아주 어릴 때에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는 것이 믿어졌기에 그의 삶에 희망이 솟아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붙잡아야죠. 자, 근데 여러분, 요셉의 삶에서 우리가 굉장히 주의 깊게 보고 또 인상 깊게 보여지는 게 뭐냐면 우리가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물리친 사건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한번 보세요. 요셉이 이제 결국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이집트에 팔려가고 이집트의 시위대장, 그러니까 이제 친위대장, 경호실장 격인 보디발이라는 사람의 집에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보디발의 집에서 가정 총무를 하는데 주인 아주머니께서 요셉이 하도 잘생겨서요. 자꾸 눈짓을 하고 어머 여보세요 요셉 씨 막 이러면서 나하고 좀 이렇게 즐겨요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요셉이라면 이런 합리화 한번 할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다. 내가 여기서 그냥 적절하게 이 아줌마하고 즐기기도 즐기고 또 아줌마가 든든한 후원자가 되고 아이 주인집 아줌마가 나를 밀어주면 누가 나를 대적하리요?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에이, 하나님이 주신 거겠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합리화할 수 있잖아요. 근데 요셉이 뭐라고 대답을 하냐 하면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누구께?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자, 여러분, 이것과 요셉이 어려서 꾼 꿈과 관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자, 여러분, 요셉은 어려서 꾼 꿈이 장래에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렇죠? 예. 어떤 미래에 이루어질 일이라는 걸 알았죠. 그러니까 형들이 나한테 와서 절을 한다. 그리고 엄마, 아빠, 그리고 내 동생까지 와서 절을 한다. 이게 미래에 이루어질 일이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자기는 뭐예요? 종이죠. 그렇죠? 잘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미래를 보게 할까요? 현재를 보게 할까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장래에 베풀어 주실 은혜를 바라보게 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과거의 일이죠. 그러니까 예수 믿었으니까 그걸로 끝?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 안에 2000년 전에 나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도 살아계시고 나를 이루어 가시며 장차 나에게 베풀어 주실 영광을 소망하는 믿음이 말씀 가운데 오늘도 역동적으로 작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장래에 베풀어 주실 은혜라는 게, 여러분 요셉 안에는 어떤 생각, 이게 떨쳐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아, 이게 단가? 이런 생각이 막 올라오고, 오늘 이게 내 모습의 단가? 이게 지금 현재의 모습이 이게 단가? 지금이 단가? 그런 생각이 날마다 드는데, 그런데 마음 한 구석에 또 어떤 생각이, 말씀이, 어떤 말씀이, 그가 꾼 꿈, 그 꿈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데 그 말씀이 어떻게 그에게 대답하고 있냐면, 아니다! 종의 모습이 너의 모습이 아니라 어떻게 될지만 너는 될지 모르지만 너는 절을 받을 거다. 이게 절을 받을 거다. 여러분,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요셉의 마음에 이 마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아줌마가 유혹해요. 내가 지금 어떨 사람이에요? 적당히 이 아줌마하고 즐기면서 돈이나 벌면서 그렇게 살 사람이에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현재의 요셉의 모습에서 자기의 정체성을 찾지 않고 하나님이 주실 미래를 바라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미래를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노아라는 사람 여러분 기억하시죠? 여러분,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약성경에 보면 에녹이 그렇게 기록되어 있고요. 노아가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노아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시던 시대는 어떤 시대였는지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창세기 6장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며 결혼하고 그들의 결혼이 하나님을 단순히 결혼했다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을 버렸다예요. 그리고 폭력과 포악을 쓰는 그런 시대가 되었어요. 여러분, 그건 무슨 의미냐면 하나님을 믿어야 할 사람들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현재의 상황이 내 실체라고 생각한 거예요. 지금 일어나는 일이에요. 여러분, 우리 살아가면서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2016년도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유혹이 올 겁니다. 어떤 유혹이 오냐면 지금이 다다.
이게 유혹입니다. 지금이 다다. 지금 내 모습이 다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요, 지금의 내 모습 이후의 모습을 우리에게 제시하시는 분이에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 아니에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사랑 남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내가 그렇게 만들어 주리라. 여러분, 노아라는 사람이 살던 시대가 그런 시대였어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면서 장가가고 포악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노아의 시대에 노아를 불러서 이런 명령을 하시죠. 창세기 6장 13절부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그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고페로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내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자, 세상 사람들은 잘 나가요. 먹고 놀고 즐겨요. 노아는 산에서 뭐예요? 배를 지어요. 근데 배가 얼마나 크냐? 축구장보다 조금 더 커요. 물론 그 타이타닉호 그건 이 노아의 방주보다 훨씬 더 큽니다, 여러분. 근데 이 축구장보다 더 큰 배를 노아의 가족이 짓습니다. 아, 때려치고 싶은 마음 안 들겠어요? 자, 여러분, 노아는 무엇을 바라보며 방주를 지었을까요? 장가가고 시집가는 옆에 사람들? 아닙니다. 홍수와 그 이후를 바라보면서 방주를 지은 것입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12장 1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라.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이요, 다시 돌아가서 왜 죄를 대항할 수 있었느냐? 당연하죠. 이게 내가 아닌데요. 지금의 이 내 모습이 내가 아닌데요. 지금 살아가는 이 죄된 세상이 내가 아닌데, 우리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데요. 뭘 바라보나요? 뭘 바라보나 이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도 우리에게 무엇을 바라보라고 말씀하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너에게 줄 하나님이 주실 미래를 바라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믿음으로 미래를 바라보면서 걸어가는 이 첫 해, 첫 시간, 한 해의 첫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간단하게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볼게요. 여러분, 복의 통로가 되라고 그랬죠. 첫 번째 뭐예요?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 두 번째는 뭐죠? 죄를 대항하라. 세 번째는요, 복의 통로가 되라죠. 여러분, 요셉이요, 그렇게 해서 종으로도 살다가 아줌마 결국 유혹을 거부했다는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요. 근데 감옥에서 이집트의 왕의 신하들을 만나서 꿈을 해석해주고, 나중에 이집트의 왕이 꿈을 꾸었을 때 그 꿈을 해석해줘서 결국 총리가 됩니다. 총리가 된 후에 자기의 형들이 올 거라는 것을 사실 예상했을 거라고 추측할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온 땅에 기근이 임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곡식을 찾아 사람들이 온 세계 만민들이 요셉 앞에 나타났어요. 총리, 이집트의 총리 앞에. 그러니까 여러분 당연히 요셉의 형들도 곡식 가지러 올 거라고 기대할 수 있었겠죠. 그러니까 요셉도 아마 기대했을 거예요. 기다렸을 거예요. 아, 우리 형이 올 텐데, 우리 형들이 올 텐데 기대했을 거예요. 근데 진짜 형들이 왔습니다. 그 형들이 온 것을 본 것이 오늘 본문이에요. 거기 창세기 42장 8절 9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셉은 그의 형들을 알아보았으나 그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자, 쭉 이렇게 나오죠. 자, 그들에 대하여 꾼 꿈을 생각하고 형들이 와가지고요 쫙 절을 합니다. 꿈을 생각했어요. 여러분, 요셉이 꿈을 두 개 꿨다고 그랬죠? 생각나십니까? 요셉이 꿈을 두 개 꿨죠? 처음에 어떤 꿈을 꿨습니까? 곡식 단이. 요셉의 단에 절을 하죠. 두 번째는요, 해와 달과 11별이라고 했습니다. 11별이라고 분명히 숫자를 기록했습니다. 곡식단은 몇 개였을까요? 이것도 뭔 소리입니까? 곡식단은 아마도 10개였던 것 같습니다. 이건 추측입니다. 정확하게 몇 개라고 성경에는 안 나오니까. 왜냐하면 형들에게 말해요. 나중에 한번 성경을 잘 보세요. 형들에게 말을 합니다. 형들이여, 형들 부르며 들으시오. 당신들의 단이 내 단에 절하더이다. 자, 여러분. 지금 형들이 와서 절을 했습니다. 뭐 얻으려고 절을 했죠? 곡식을 얻으려고 절을 했습니다. 첫 번째 꿈이 이루어졌습니까? 두 번째 꿈이 이루어졌습니까? 첫 번째 꿈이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 이 요셉은요, 그 꿈이 뭔지, 평생 그 꿈이 뭔지를 생각하면서 살았을 거라고요. 그렇죠? 이게 꿈이 뭔지. 첫 번째 꿈이 이루어졌어요. 두 번째 꿈은 뭐죠? 해와 달과 11별이 절하는 거예요. 요셉은 그 순간 이 절이 나한테 절해봐. 나는 총리고 너네는 이제 나한테 죽었어. 날 옛날에 팔았지? 이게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아, 이 꿈을 거쳐서 요 꿈으로 가야 되는구나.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 내 동생, 모든 형제들을 살리는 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이걸 깨달았어요. 여러분, 요셉은 평생 이 꿈이 뭔지를 사실 몰랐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이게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 나를 택하신다, 이것만 알았어요. 두 번째 자라면서 미래에 내가 있다. 그러니까 장래에 어떤 주어질 희미한, 거울로 보는 것 희미한 그거 바라보면서 죄를 대항하면서 싸우면서 여기까지 왔어요. 그리고 이 시점에 대해서 무엇을 알게 되냐면, 아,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셔서 우리 가족을 구원하시고자 하는구나. 복의 통로예요, 복의 통로. 나중에 형들에게 자신의 정체를 밝힐 때 이런 말을 합니다. 창세기 45장 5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서, 이 세상은 막 우리 말씀을, 우리 안에 있는 말씀을 죽여 없애려고 해도 이게 없어지지 않지 않습니까? 살아있는 말씀 아닙니까? 역사하는 말씀, 운동력 있는 말씀 아닙니까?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뭐라고 선언하고 있습니까? 예수가 너를 위해 죽었고 너는 주께서 택하신 자라고 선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너는 오늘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께서 너에게 이루실 일을 바라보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말씀이 너는 오늘 너 혼자 복받을 자가 아니라 너를 통해 세상의 복을 나누어 줄 자라고 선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마태복음 5장 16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2016년 시작하면서 우리가 어떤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동행의 삶을 시작하여야 할까 고민했습니다. 그러다 요셉의 삶을 묵상했습니다. 그에게 어렸을 때 주었던 그 꿈, 결코 고난 속에서 없어지는 그런 꿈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우리 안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2016년에 닥쳐올 고난의 바람 가운데 쓰러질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이고 우리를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리아가 한번 고백한 고백 한번 볼까요? 마리아가 너 처녀인데 애기 낳을 거다, 이렇게 고백해요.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인가요? 똑같지 않아요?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 나는 미래를 바라본다. 현재 많은 핍박과 고난 이길 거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의 통로로 살아갈 것이다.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다 그리스도의 말씀과 동행하는 2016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